안녕하세요. 김태린입니다. 오늘은 농지개혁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소수의 지주가 땅 대부분을 소유하고 다수의 소작농이 지주의 땅을 빌려 농사를 지었죠. 소작농들은 자신의 노력으로 농사를 짓고도 지주에게 땅을 빌린 대가로 소작료를 내야 했기에 상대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런 구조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점점 심화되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해방 이후 농지개혁법이 제정되었습니다. 현재의 농지법은 농지개혁법을 따라 직접 농사를 짓는 사람만이 농지를 가질 수 있다는 경자유전의 원칙을 따르고 있는데요. 경자유전의 원칙은 우리나라 헌법에서도 보장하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이에 따라 농지법은 농업인이 아닌 사람이 농지를 소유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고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팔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